토요일 아침 아파트 단지 벤치에 앉은 두 사람의 대화가 들렸습니다. 한 분은 예순다섯쯤 되어 보였고 다른 분은 오십 대 후반으로 보였습니다. 예순다섯의 분이 말했습니다. 지금 팔아야 한다고. 내년에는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러다 오십 대 분이 고개를 저으며 반박했습니다. 지금 팔면 바보라고, 내년에는 더 오를 게 뻔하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단지에 사는 두 사람이 정반대 의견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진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 부동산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혼란스럽습니다. 전문가들조차 의견이 갈립니다. 상승을 예측하는 사람과 하락을 점치는 사람이 반반입니다. 현장은 더 극단적입니다. 같은 동네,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도 서로 다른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며칠 전 강남의 한 중개업소를 찾았습니다. 사무실 안은 한산했습니다. 전화도 뜸했고 손님도 없었습니다. 중개사장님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요즘은 거래가 없다고, 십 년 넘게 이 일했는데 이렇게 조용한 적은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매물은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사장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매물도 없다는 것입니다. 팔려는 사람도 없고 사려는 사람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거래는 없는데 가격은 오르고 있었습니다. 지난달보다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호가가 올랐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었습니다. 사장님이 설명했습니다. 집주인들이 안 판다는 것입니다. 팔면 갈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옆 단지는 더 비쌉니다. 다른 지역으로 가자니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매물이 없으니 가격은 오릅니다. 그 길로 서울 외곽의 한 중개업소를 찾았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매물 안내판에 매물이 빽빽했습니다. 십여 채가 넘었습니다. 사장님에게 물었습니다. 매물이 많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사장님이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많은 게 아니라 안 팔린다는 것입니다. 석 달째 그대로라고 했습니다. 가격을 낮춰도 안 팔린다고 했습니다. 보러 오는 사람도 없다고 했습니다. 전화 문의조차 뜸하다고 했습니다. 같은 서울인데 이렇게 다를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사장님이 대답했습니다. 요즘 시장은 완전히 양극화됐다고 말했습니다. 강남은 오르는데 외곽은 안 팔립니다. 신축은 귀한데 구축은 남아돕니다. 대단지는 인기인데 소단지는 외면받습니다. 실제 숫자를 보면 더 극명합니다. 올해 십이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사만 육천 건입니다. 전월보다 칠 퍼센트 줄었습니다. 거래 절벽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어떻습니까? 강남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성동구는 이십일 퍼센트, 과천은 이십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반면 서울 저가 아파트 평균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 년 넘게 오억 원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가 아파트와 저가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칠 배에 달합니다. 저가 아파트 일곱 채를 팔아야 고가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방은 어떨까요? 더 심각합니다. 지방 아파트값은 마이너스입니다. 일 년 동안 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거래도 없고 가격도 내립니다. 그런데 부산, 대구 같은 광역시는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지방 안에서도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한국은행이 조사했습니다. 향후 집값이 오를 것 같다는 응답이 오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반대로 떨어질 것 같다는 응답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네 배 가까운 차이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심리가 지역마다 다르다는 점입니다. 서울 강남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오르고 있으니까요. 반면 지방 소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떨어지고 있으니까요. 얼마 전 분당에 사는 한 오십 대 남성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작년에 집을 샀습니다. 육억 원에 샀는데 지금은 칠억 원이 넘었습니다. 일 년 만에 일억 원이 올랐습니다. 그분은 확신했습니다. 내년에도 계속 오를 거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경기 외곽에 사는 한 육십 대 남성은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이 년 전에 오억 원에 샀는데 지금은 사억 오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오천만 원 손해입니다. 그분은 걱정했습니다. 더 떨어지면 어쩌냐고 물었습니다. 같은 시기에 집을 샀는데 한 사람은 일억을 벌고 한 사람은 오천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지금 시장의 현실입니다. 어디에 샀느냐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갈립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갈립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내년에 서울 집값이 사 점 이 퍼센트 오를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도 비슷하게 전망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내년 서울 입주 물량은 이만 구천 가구입니다. 올해의 절반입니다. 하지만 다른 의견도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 중 일부는 조정이 올 거라고 봅니다. 대출 규제가 강화됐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크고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입주 전망지수는 칠십오 점 오로 떨어졌습니다. 전월보다 사 점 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특히 서울과 인천의 하락폭이 컸습니다. 서울은 팔 점 육 포인트, 인천은 십삼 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입주를 앞둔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잔금 대출이 안 나오고 전세 세입자를 못 구하고 기존 집이 안 팔려서 미입주할 것 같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십일월 수도권 아파트 입주율은 팔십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전월보다 사 점 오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미입주 사유를 보면 더 심각합니다. 잔금 대출 미확보가 삼십 퍼센트, 기존 주택 매각 지연이 삼십 퍼센트, 세입자 미확보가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거래 현장은 어떨까요? 십이월 전국 아파트 거래량은 사만 오천 건입니다. 전월보다 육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올해 청약 경쟁률은 이십칠 개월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사람들이 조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인 현상이 벌어집니다. 거래는 줄어드는데 가격은 오릅니다. 특히 강남과 한강벨트는 계속 신고가를 갑니다. 왜 그럴까요? 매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팔려는 사람이 없으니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전문가들은 똘똘한 한 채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여러 채 가진 사람들이 비핵심 지역은 정리하고 핵심 지역 한 채만 남깁니다. 그러니 핵심 지역은 매물이 없고 비핵심 지역은 매물이 쌓입니다. 양극화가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중개업소 사장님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더 생생합니다. 강남의 한 사장님은 말했습니다. 요즘은 집주인이 갑이라고 말입니다. 매수자가 사겠다고 해도 집주인이 안 판다고 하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가격 형정도 안 됩니다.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팝니다. 반면 외곽의 한 사장님은 정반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은 매수자가 갑이라고 말했습니다. 집주인이 아무리 팔고 싶어도 매수자가 안 사면 못 팝니다. 가격을 낮춰도 안 됩니다. 관심조차 없습니다. 같은 나라, 같은 시기인데 정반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진짜 모습입니다. 초양극화입니다. 한쪽은 불장, 다른 한쪽은 냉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집값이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둘 다 맞습니다. 어디냐에 따라 다릅니다. 서울 강남과 한강벨트, 경기 핵심 지역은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급이 부족하고 수요가 많고 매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과천, 분당, 수지, 성동, 용산 같은 곳은 내년에도 상승세가 이어질 것입니다. 반면 서울 외곽이나 경기 변두리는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매물은 나는데 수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대출 규제도 영향을 줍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리 싸도 못 삽니다. 지방 소도시는 더 어렵습니다. 인구가 주니까 장기적으로 하락 압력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평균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울 평균, 수도권 평균 같은 숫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강남이 십 퍼센트 오르고 외곽이 십 퍼센트 떨어지면 평균은 제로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극단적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관심 있는 그 지역, 그 아파트를 봐야 합니다. 매물이 얼마나 있는지, 거래가 되고 있는지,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중개업소에 가서 물어보십시오. 현장의 분위기를 느껴보십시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대출 규제입니다. 내년 칠월부터 디에스알 삼 단계가 시행됩니다. 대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듭니다. 만약 집을 사려면 유월까지 잔금을 치러야 합니다. 칠월 이후에는 대출이 어려워집니다. 전세난도 변수입니다. 내년에도 전세 매물은 부족할 것입니다. 전세가는 계속 오를 것입니다. 결국 전세 세입자 중 일부는 매수로 돌아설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 지역의 집값을 받쳐줄 것입니다. 정치적 불확실성도 있습니다. 지금 탄핵 정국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불확실할수록 마켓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관망세가 이어집니다. 하지만 정치가 안정되면 마켓은 다시 움직일 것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은 지역별 차이가 극대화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승자와 패자가 명확히 갈릴 것입니다. 어디에 있느냐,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파트 단지 벤치에서는 논쟁이 계속되고 있을 것입니다. 오른다는 사람과 떨어진다는 사람이 뺑뺑이 맞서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둘 다 틀리진 않았습니다. 다만 서로 다른 지역을 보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오를 거라고 보십니까? 떨어질 거라고 보십니까? 중요한 것은 의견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현명한 선택이 미래를 바꿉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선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